아, 아. 여러분, 오늘은 바로 무엇을 할 것이냐면 회전초밥 이 탄을 할 겁니다. <laughs> 저번에는 선풍기에다가 했는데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? 이번에는 바로
안녕하세요.
요 녀석으로 하겠습니다. Let's go! 예풍아, 이게 뭐야? 아, 너무 어려워 이거 하는 게. 이거 어떻게 해 이건? <laughs> 어, 콩아. 밥 먹겠다. <laughs> 콩아, 이거 봐. 근데 어이, 왜 자꾸 이렇게 탈출하지? 왜? 냐하. 어, 겁나 무섭게 생겼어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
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는 거야. 완벽해. 이렇게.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? 자, 첫 번째. 이 녀석을 여기다 이렇게 올려주고. 떨어지진 않겠지? <laughs> 맛있어. 구독! 두 번째로는 순대. 뭐 쓰러지진 않겠지, 이거? 어, 어, 안 돼, 경로탈! 간다. 오! 된다! 하하하. 어머, 초밥 찍으셨나봐요. 잘 붙여놓고.
어림도 없다. 암!
음. 자, 이번에는 이걸 뽑아서. 음. 요 초밥도 괜찮죠? 음, 자주 와요. 에? 뭔가 너무 레일이 짧아요. 레일을 길게 좀 만들어 봐야겠어요. 지금은 레일이 짧은데 이 녀석들까지 붙여서 이걸 내가 어떻게 만들었더라? 자, 우! 이리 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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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좀 위험하네. 감사합니다. 왜 이렇게 화났어? 음, 너무 맛있다. 음. 음. 어머, 안 돼, 흔들지 마, 의자! 흔들지 마! 네가 왜 그래? 너한테 오는 거 아니야. 왜냐면 누나 다 먹고 태풍이 건 새 걸로 이걸로 붙여서 해줄게. 야! 이놈 새끼가 안 돼! 됐다! 아유, 나 진짜 못 사. 구독! 아, 아. 하!
뭐지?
아, 열받아, 씨. 다시 순대.
음, 다시 돌아와. 멈춰, 멈춰! 음. 아, 깜짝이야. 너 뭐냐? 알았어, 후딱 먹고 태풍이 간식으로 또 해줄게. 음. 아이고, 맛있다. 아, 태풍이 간식도 해줄게. 그걸 해야겠다, 태풍아, 이거. 아, 미안해, 태풍아. <laughs> 태풍아, 미안해. 아, 태풍아. 이거 뒤에를. 야! 아유, 새끼 더럽게 빠르네. 좀 깎아, 이제 깎아. 야, 이 저 자꾸 부셔. 잠시만요. 마지막으로 구. 구독해주세요. 아이.